보지 말라고 이 새끼야!
오진해 보호자 의견 묵살에 강제 자칫 환자의 상태가 악화되기라도 하면 면허를 잃을 수도 있다고.
의료사고로 면허를 빼앗길지도 모르는 미수.
깡패라니까요? 그 말리던 소방관 코까지 아작냈다니까요?
소방관 찾을 수 있겠어? 고소하게 만들어야지.
유일한 방법은 소방관을 설득해서 피해자를 고소하게 만드는 것.
고소하세요. 진단서는 저희 쪽에서 끊어드릴게요. 넉넉하게.
설득하는 게 쉽지 않은데 전략을 바꿔 꼬셔보기로 한다.
됐습니다.
보시죠.
내가 볼 땐 그 방법 안 통할 것 같은데.
봐봐. 어머, 우연이네. 저는 고미수라고 해요. 아니, 그쪽 주로 하는 일이 사람들 돕는 거잖아요.
뭔데?
나랑 연애 안 할래요?
아이.
아!
전략을 한 번 더 바꾸는데.
아, 쟤 왜 저런데니 쟤 저거. 야, 가봐.
야, 너 장난하지 말고 빨리 내려와라. 귀가 먹었나 저기. 야! 빨리 안 내려와! 야!
보지 마! 보지 마!
야, 나 지금 죽느냐 사느냐 마당에 지금 그게 문제야?
문제야, 나한테 문제야, 보지 마!
야, 지금 안 보고 어떻게 구해?
그래도 보지 마! 보지 말라고 이 새끼야!